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에 또 해킹 복구 문의 답변이 왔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 복구 문의 답변인데, 자, 일단 10월 28일 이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제 제가 문의 내용으로 발생한 날짜 2021년 9월 27일 이렇게 적었고요. 문의 내용은 유튜브 생방송 도중에 1차로 해킹을 당했을 때 송군이단의 장갑 2강을 17,000 다이아에 해킹범이 구매를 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다른 IP 주소 접속된 것도 확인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 다른 IP 주소 접속된 거 캡처를 한 다음에 이 문의 내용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2차 보안인 MOTP를 설정하였는데 다음날 아침에 보니 제가 가지고 있던 거래 가능한 템들 전부 다 팔리고 카카오페이 보안까지 설정을 했지만 추가로 13,000 다이아까지 해킹범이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킹 증거 첨부해서 전부 다 보냈어요. 자, 근데 이게 처음에 답변이 어떻게 왔냐? 죄송스럽지만 계정 도용에 대한 피해는 실제 계정 도용인지의 여부를 기록상으로는 판단하기 어렵기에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수사대 등에 신고하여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나중에는 다른 답변이 왔거든요. 이렇게 전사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정보를 참고하여 1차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사를 하는데 7일부터 14일 정도가 소요되며 비정상 거래가 확인되어 다이아 회수가 가능한 경우 회수 후 복구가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희망을 가졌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10월 28일부터 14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답변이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11월 14일에 이런 식으로 답변 온 거 복붙한 다음에 답변이 온 지 14일이 지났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현재 복구 진행되고 있는 거 어떻게 되고 있는지 상황이 궁금해서 다시 한번 고객센터로 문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보냈어요. 그랬더니 3일 뒤에 또 답변이 왔죠. 3일 뒤에 답변을 보시면은 현재 전사님의 1차 조사가 완료되었으며 관련 가해 계정들을 추가 조사함에 따라 다소 시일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전사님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하여 기재하신 이메일로 다시 한번 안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와서 어쨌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약 열흘이 지난 뒤 11월 28일에 다시 한번 답변이 왔습니다. 11월 28일에 답변이 왔죠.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킹범이 아이템들을 급처분으로 팔았고, 여기 보시면 제가 말한 대로 송군이단의 장갑 플러스 2강 1개 구매로 17,000 다이아, 그리고 평온의 투구 1개, 평온의 투구 1개, 9,000 다이아 사용, 4,000 다이아 사용. 그래서 총 합치면 3만 다이아예요. 여기 보시면 거래소에서의 아이템 구매는 가해 계정이 자신의 계정으로 다이아 이동을 위해 진행한 것으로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기 위해 사용된 다이아는 우편함으로 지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거래소에서의 아이템 판매는 일반 계정이 거래소에서 구매한 기록이 확인되어 이전 안내드린 것처럼 복구에 도움을 드리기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 보시면 뭐 검은 모래 투구, 안드발의 장신구 도안 조각, 무기 강화석 이런 것들은 복구가 안되지만 이제 해킹범이 구매한 17,000 2다이아랑 9,000 다이아, 4,000 다이아 이거는 이제 복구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 3만 다이아가 이제 복구가 된다는 얘기인데 오히려 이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아이템들 시세 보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 안드발의 장신구 도안 조각 793다이아, 이것보다도 지금 현재 시세가 더 저렴하고 황현의 천도 지금 시세가 더 저렴하고, 그래서 현재 시세보다는 9월 28일 이 시세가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지금 이 템을 복구 받는다 하더라도 오히려 손해예요. 그래서 오히려 3만 다이아 복구가 훨씬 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를 보시면은 더불어 계정 도용된 시간에 아이템이 분해된 기록이 확인되어 분해된 아이템의 복구 및 분해로 획득한 아이템의 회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가공석 5개 요것만 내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계정 도용 피해 복구 확인 요청서 요거를 이제 작성해서 고객센터에 내면 됩니다. 자, 그래서 1대1 문의하기 여기를 들어간 다음에 자, 복구 눌러주고 여기에다가 이제 계정 도용 피해 복구 확인 요청서 이렇게 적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캐릭터명, 서버명, 꼬뇽 유튜브, 그 다음에 오딘 1서버, 지급 필요한 아이템, 여기다가는 17,002 다이아, 그리고 4,000 다이아, 9,000 다이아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건지는 일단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까 잿빛 반지 1강이랑 숙련자의 목걸이 1강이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잿빛 반지 플러스 1, 그 다음에 숙련자의 목걸이 1개, 일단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고요. 회수 필요한 아이템 가공석 5개, 마지막으로 아이템 회수 및 동의 여부, 이거는 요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보내달라고 한 대로 보냈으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누르고 보내보도록 할게요. 문의가 성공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식을 제출하면 아이템 회수 및 지급으로 임의적으로 접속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강제 접속 종료 이후 약 15분 동안 접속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의 회수 및 지급이 종료되면 계정 제한이 자동으로 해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3만 다이아가 들어오는 거죠. 지금 가방을 보시면 귀속 가공석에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귀속이 아닌 거래 가능한 가공석 요것도 일단 5개 꺼내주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깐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현재 다이아가 4628 다이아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3만 다이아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34,628 다이아가 되죠. 아까 보았다시피 현재 시세를 보시면은 장신구 도안 조각 520 다이아, 방어구 도안 조각 70 다이아, 오히려 그때 판 게 더 이득이에요. 또 송무늬 단위 도끼방패 이것도 지금 시세가 훨씬 더 저렴하죠. 그래서 3만 다이아가 더 들어오면은 스펙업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후에 3만 다이아가 더 들어오면 이것도 추후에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